오른쪽 청량, 청순 버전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여기서 시작할게요.
예. 상당히 부담될 거예요. 그렇죠? 예.
맞아요. <laughs> 자, 청량 버전입니다. Hi.
좋은데요. 예.
괜찮았나요?
괜찮았어요. 자, 우리 가운데는 청순인데요. 네, 청순. 청순이 조금 표현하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. 네.
Hi.
<laughs>
맞나요? 이거 청순인가요?
좋아요.
이게 약간 시크인가요? 이거.
자, 이제 청초인데요.
네.
네, 청초. 청초. 자,
청초. 청초를 어떻게 해야 되죠?
예. 청초.
Hi.
요거 조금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본식 인사 같아요. 예.
아니, 가만히 서 있으라는 의견을 주셔가지고, 네, 가만히 서 있어도 된다 해서 이제 Hi 이랬습니다.
<laughs> はい. 예. 아, 네네네. <laughs> 네. 자, 마지막 청불이 남았는데요. 자, 우리 2층에 계신 분들께 청불. 자, 180도 다른 분위기인데요. <laughs> 아, 고민이 많죠? 예. 고민이 많아요.
이거 하나 둘 셋 해주시면 안 돼요?
예? 하나, 둘, 셋.
하나 둘 셋.
오케이, 오케이. 자, 다 같이. 하나, 둘, 셋.
네.
자, <laughs> 자, 우리 사청이.